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백칠십사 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추세투자는 추세의 본질을 알면 끝이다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주제인 이 추세는 그야말로 안전제일의 핵심이죠. 예, 이 추세라는 것은 주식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세상 만물 만사에 적용이 되죠. 생물의 생로병사, 사업의 흥망성쇠, 그리고 교제, 결혼, 우정 등의 다양한 대인관계는 물론 적용되지 않는 곳을 찾기 힘들 정도로 우리는 추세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추세를 모두 차트로 담아낼 수만 있다면 그 모습은 우리가 보는 투자자산의 추세와 아주 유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추세를 활용한 투자, 즉 추세 투자를 함에 있어서 오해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앞서 말했지만은 투자에서는 추세를 활용하는 것이지 예측하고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 역시 이 사실을 주식에 입문하고 십 년이 지나도록 몰랐습니다. 즉 오를 종목, 어? 오를 자리 찾는데 금같은 세월을 다 보냈다는 거죠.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이 깨우침이라는 것이 참 힘든 이유가 누가 가르쳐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당시로 시간을 돌려 어? 어떤 이가 저에게 이런 추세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를 해준들 파이팅이 넘치는 이십 대의 제가 들어먹었겠습니까? 저 역시 수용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사실 저도 한 번의 기회는 있었죠. 투자론 수업에서 세뮤엘슨의 일침, 종목 선정은 쓰레기다. 차라리 다 사라. 어? 라는 그 말, 그 귀중한 말을 그냥 흘려버린 이 스물한 살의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끔 이런 추세의 본질을 일찍부터 깨우치고 주식을 시작했었더라면 하는 상상도 한 번씩 해봅니다. 그 기분은 마치 이 로또에 당첨되는 꿈을 꿀 때와 견줄만 하죠. 지금 주식 경력이 한 이, 삼 년 정도 되는 분들도 자신의 투자관을 바꾸기란 정말 힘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저 역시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잘 알죠. 수년을 이어온 투자관을 바꾼다는 건 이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동안의 시간과 노력, 어? 그게 물거품이 된다는 이 허탈함에 버리기가 어, 힘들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런 돈이 또 발목을 잡죠. 저의 경우에는 당시 전재산이라 해봐야 학생 용돈 정도의 돈으로 많은 경험을 했었기에 그나마 전환의 여지가 있었지만은 긴 시간에 큰 돈까지 잃으신 분들은 투자관을 바꾼다는 것이 더욱더 힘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조금만 더 하면 상승 종목 골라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쉬움 섞인 기대가 이 뇌를 지배하지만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예? 추세 역시 어느 자산에서 어? 언제 발생할지 그 어떤 공부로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냥 추세는 순환한다는 거, 음, 그거 하나 믿고 손실 방어를 최우선으로 해서 대응해 가는, 어, 대응해 가는 거, 어, 이것이 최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알 수 없다는 것을 진심으로 깨우치고 투자에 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만담 핵심 요약하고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 만담 핵심 요약. 추세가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는 그 누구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알 수 없기에 우리는 단순히 대응만 하면 된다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예, 그럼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안전제일 일, 국내 etf 성과 비교. 전체 투자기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부터죠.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어? 이번 회차부터는 연초 대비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죠. 예. 그리고 기간 전체 이 점 삼 퍼센트, 어, 많이 부족하죠. 예. 올해는 꼭 이 일반 정기예금이라도 넘어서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진행되고 중요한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일, 국내 etf 비중 현황. 코덱스 이백, 어, 지난주 대비 일 퍼센트 늘려서 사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 조금 살아나는 한, 것 같은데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덱스 이백 그리고 코덱스 레버리지 이 배수죠. 우리 종합주가지수의 이 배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일 퍼센트 늘려서 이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우리 또 코스닥 일 배수죠. 코스닥 백오십, 예, 이 퍼센트 늘려서 삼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수 이 배수, 코스닥 지수 이 배수 일 퍼센트 늘려서 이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리츠 부동산 인프라, 부동산도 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난주 대비 일 퍼센트 늘려서 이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국고채 삼십 년 증감 없이 십일 퍼센트 비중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덱스 씨디금리 액티브, 예, 양도성 예금 증서인데 채권, 단기 채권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대기성 현금 자산들 사놓고 음, 이제 매수할 때 요거 팔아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줄였죠. 칠 퍼센트 팔아서 나머지 종목 샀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마이너스 칠 퍼센트 줄어서 칠십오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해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이 해외 etf 성과 비교.
투자기간 똑같습니다. 예, 해외는 좀 낮죠. 시장이 덕분에 시장이 좋아서 십사 점 구 퍼센트, 예, 연초 대비 여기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이제 기록을 하겠습니다. 예, 해외 경우 십사 점 구 퍼센트로 달러 정기예금, 어, 보다 좀 앞서고 있죠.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시장 좋으면은, 예, 수익 나고, 시장, 어, 나쁘면은, 어, 손실 나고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시장이 다 결정하는 겁니다. 그 대신에 우리 엠디디, 예, 엠디디 손실은 방어해야 되겠죠. 손실은 시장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엠디디 예, 훨씬 앞서고 있죠. 안전한 안전제일. 예, 비중 현황 보겠습니다. 해외 etf 비중 현황, 비트엑스 비트코인 이 배수죠. 일 퍼센트 늘려서 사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mchi 차이나 지수입니다. 예, 일 퍼센트 늘려서 삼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qld 이 배수, 예, 티큐큐큐는 삼 배수고 변동성이 커서, 어, 그것보다는 요게 안정적이죠. 예, 나스닥 이 배수 qld, 예, 일 퍼센트 늘려서 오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sgov, 어, 미국 단기채입니다. 우리 씨디 양도성 예금 증서, 예, 그런 식으로 미국 단기채 현금성 자산이죠. 팔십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티엘티 미국 장기채입니다. 예, 장기채는 변동성이 크죠. 반토막도 납니다. 예, 증감 없이 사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upro 에스앤피 오백 삼 배수 증감 없이 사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찾아뵙겠습니다.